자, 이제 저희가 후반전 홀로 왔는데 후반전 홀은 저랑 프로님이랑 레슨 대결.
어.
이게 제일 떨리는데 저는 프로님이랑 오늘 제가 아마추어 한 분을 붙잡고 레슨을 해서 그 아마추어 두 분 중에 누가 더 잘 치는지 한번 대결을 펼쳐볼 거예요. 저는 매니지먼트 위주로 좀 알려드릴 거고 팁 위주로 알려드릴 건데 프로님은
아까 전반에 잠깐 치는 걸 보니까 약간 당겨지는 샷이 많더라고요.
네. 아, 저 남자 아마추어 분이 마스크도 쓰고 지금 멋있는 척 하려고 하는데 너무 네.
어, 어, 오, 오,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그 방향을 한번 잡아볼까. 어, 왼쪽으로 많이 당겨지더라고요. 그래서 방향을 한번 잡아보고 상황별로 어떻게 쳐야 되나, 어, 그거 위주로.
네. 영민 씨.
예.
네, 오늘 저희 이기훈 프로님이랑 같이 함께 파트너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영민입니다.
이영민.
네.
나이가 구력은
저 스물네 살입니다. 아직 일 년이 조금 안 됐네요.
아, 너무 어릴 때부터 골프 시작해가지고 마스크도 끼고 지금 겉멋이 바짝 들었는데 얼마나 잘 칠지 한번 볼게요.
<laughs> 음.
저랑 같은 팀 할 오늘 조 대표님. 네, 오늘 저랑 같이 팀에서 제가 레슨을 해드릴 건데 조 프로님은 구력이 오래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뭐 알려드릴 거는 사실 많이 없고 팁 위주로 매니지먼트.
네. 아, 네네네.
오늘 조 프로님이랑 싸우지만 않게 열심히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욕해도 되나요?
저희가 오 홀 동안만 대결을 한번 펼쳐볼 거예요.
네.
레슨 대결 일 번 홀로 let's go.
어, 화이팅!
Arrogance heavy as stone. I make an appearance, they already know that chip on your shoulder gon' crumble and fold. Yeah, it's not a secret that you have been fearing the shit that I'm.
자, 일단 그래도 저희가 처음 뵈가지고 아마 프로님도 파악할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어, 좀, 어, 필요할 것 같아. 전체적으로 훅이 나니까 너무 손으로 빨리 이렇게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가져가는 느낌으로 한번 쳐봐요. 어, 몸으로 돌아가는 느낌만. 손목으로 빨리 치려고 하면은 자꾸 당겨져. 음.
어, 세이프.
오, 세이브인데, 어, 전체적으로 지금 이게 보면은 너무 위에서 너무 캐스팅이 빨리 돼, 이게. 조금 더 이렇게 가지고 와서 때려, 때리는 느낌으로 쳐봐야 더.
아, 영민 씨, 요 정도면 오늘 좀 돈을 내셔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네, 엄청 비싼 레슨 같은데. 자, 조 대표님 가시죠. 저한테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일단 제가 한번 봐야 되니까. 자, 드라이버는 뭐예요? 살리기만 하면 돼요. 드라이버 살리기만. 안전하게.
오, 조금 당겨주고 풀어주고. 빵카 쪽? 빵카 쪽?
조금만 침착하게 치세요. 조금, 아, 루틴도 가져가고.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루틴인데 조금만 침착하게 연습 스윙도 한 번만 하고.
루틴?
아, 자, 제가 오늘 조프로님 모시고 언더파 쳐볼 거고 후반전에는 한번 최대한 레슨으로라도 이길 수 있게 가볼게요.
핀까지 대충, 예, 내리막까지 해서 백삼십 정도 되고, 백삼십은 뭘로 쳐요?
저 피칭이죠.
아, 너무 내가 보기에는 무리해서 잡는 것 같아. 두 번 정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피칭으로 한번 쳐보고, 도 아니면 못일 것 같은데. <laughs> 전체적으로 이게 너무 이게 빨리 쳐요. 조금 더 이렇게 가져가는, 코킹을 유지하면서 가져가는 느낌으로 해서 몸으로 쳐봐요. 그리고 핀보다 우측으로 발을 더, 더, 그렇지.
음, 자, 어, 조금 짧았어. 그죠? 예, 연장에는 매트다 보니까 강하게 쳐도 상관이 없는데 필드에서는 그게 좀 덜 돼. 그러니까 너무 무리해서 보지 말고 조금 덜 본다는 느낌으로 쳐도 돼. 자, 한 클럽 정도 덜 본다는 느낌으로.
자, 우리 조 대표님, 벙커샷은 뭐예요? Topping 치는 거예요, topping. 자, 근데 블라인드니까 우리는 안전하게 오른쪽 볼 거고, 잘하면 파, 못하면 보기 한다는 느낌으로. 자, 근데 우리가 topping 치려면 백스윙 때 조금 인사이드로 들어야 돼. 인사이드로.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간다는 느낌. 그 궤도가 완만해져서. 어프로치 할 때는 가속이요, 가속. 지나가야 돼. 치고 말지 말고.
자, 거리는 한 이십칠 미터의 핀까지. 근데 오십육 도 웨지고 어프로치 한번 해봐요. 그렇지. 이렇게 너무 이렇게 할 때 조금 밀어주고, 예, 펴주는 느낌. 런이 좀 있다고 생각하고 한 이십 미터 정도만 친다는 느낌으로. 네. 음. 어, 스핀 좋아. 조금 덜 봤어. 백이 좀 작은 거예요, 지금은. 조금 더 길게. 자, 거리는 십 미터. 그리고 라이가 조금 우측에 있어요. 홀컵 한 세 개 이상은 봐야 될 것 같아. 세 개. 퍼팅을 한번 해봐요. 연습생. 어, 그 정도보다 조금 활로가 조금 더 길게. 좋았어요. 지금같이. 음. 좋아. 들어가. 오, 나이스.
오케이.
오, 감사합니다. 보기. 음.
오케이. 아, 진짜 미안하다. 이거 오늘 이건 망한 것 같다, 느낌. <laughs>
<laughs> 코킹 유지하면서, 그렇지. 몸으로 더 돌아, 몸으로. 쭉, 그렇지. 그런 식으로. 오케이. 방향은 빵카 약간 왼쪽 끝 보고 치셔. 오, 조금 났어. 어. 음.
프로님, 이거 구질 좀 펴실까요, 영민 씨?
아, 조금 더 펴줘야 돼, 아직은. 손이 조금 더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데, 융서를 자꾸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너무 짧게 활로가, 활로수로가 조금 더 길게 가, 가면서 왼손이 더 나가.
아, 좋아요. 어. 아, 레슨 할 게 없는데. 어, 잘 치네, 우리 조 대표.
백육십 딱 나오네요. 에, 날씨도 춥고 그러니까 거리가 들어가니까 넉넉해보고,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왼쪽이 위험하잖아요, 여기. 그죠? 이 uphill이다 보니까 훅이 약간 날 수 있어. 그러니까 평소보다 약간 우측을 보고, 그렇지. 공은 그냥 가운데에서 살짝, 그렇지. 발 스탠드 더 벌려. 너무 좁아. 음. 오, 좋아요. 저 돌아와야 돼. 오케이. 잘, good shot. 오, 잘 치네. 오.
아, 영민 씨 한 열 타는 오늘 주실 것 같은데. 근데 거리가 좀 많이 안 나가네요. 머리만.
아, 거리는 십육 미터. 오르막이고요. 그리고 라인은 훅라인 한번 해보셔. 음, 자, 연습생 몇 번 해야지 무조건. 예, 채 더 세우고 살짝 이렇게 세워요, 손목을. 그렇지. 그렇게 해놓고서, 예. 아니, 아니, 약해. 더 세게. 조금 더. 그렇지. 그 정도는 나가야 돼. 오케이.
어. 여기서 이게 보면은 너무 팔로우가 길어. 이거 너무 밀려고 하면 안 돼. 여기 약간 쳐주면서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때려주면서, 이렇게 때려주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너무 미는 거예요, 지금은.
자, 조 대표님. 자, 그린 어디 떨어뜨릴 거예요? 어디?
핀이랑 엣지 중간이요.
중간보다 저는 전에 떨어뜨려야 돼요. 오르막 있어도 중간보다 한 일 미터 전에. 자, 조 대표님, 좀만 천천히 스탠스 벌리고. 공이 낮을 때는 스탠스 안정감 있게 세워야 돼. 안정감 있게. 손에 힘 빼고.
채 약간 세우고요. 다음, 그렇지, 그런 식으로. 음. 음. 팔로우가 너무 길어. 예, 지금도.
어.
어우, 나이스. 어우, 나이스. 화이팅. 아유, 예.
어, 퍼터가 좀 달라진 것 같네요.
예. 음. 거리는 백오십. 뭘로 쳐요? 칠 번? 칠 번 치고, 예, 바람은 항상 볼 때 바람도 보고, 예. 거의 바람은 뭐 심하지 않네요.
이런 매트에서는 쇼티를 꽂는 게 좋나요?
안 꽂아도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냥 쳐도 될 것 같아요. 연습 좀 하고, 스탠스 조금 더 벌리고. 어우, 샷은 좋은데, 어, 방향이 좀, 오, 잘 친다.
오, 네요.
오, 샷은 뭐, 음.
아, 예, 티 무조건 꽂아야죠.
어, 우드는 꽂아야죠.
네, 약간 타이거 우즈가 그런 말을 했었어요. 티 꽂는 게 한타를 벌어다 준다. 네. 자, 그리고 우리는 지금 벙커 있잖아요. 왼쪽에. 안전하게 저 오른쪽, 핀보다 오른쪽 보고. 네, 파세이브. 이거는 파세이브 해야 돼. 이런 홀은 앞에 해저드도 있고 벙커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칠 거예요, 티샷.
네. 네. 그럼 공위치 그냥 중앙에 둬요?
가운데 놓으세요.
어우, good shot.
샷.
살짝 우측인데, 오, 잘 친다.
음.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자, 제가 공을 가운데 놓으라고 한 이유가 약간 밀려 맞을 수 있어요. 가운데 놓으면. 근데 여기는 왼쪽보다 안전하게 우측이 좋으니까 살짝 밀려 맞을 수 있게.
아.
좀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제가 조 대표님 워낙 친해가지고 또 잘 치세요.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 수 있는 팁 최대한 알려드릴 테니까 가볼게요. 자, 어차피 잘 갔어요. 자, 영민 씨가 두 개 오바, 우리 조 대표님이 다섯 개 오바인데, 자, 어떻게든 제가 우리 조 대표님 오늘 스코어 좀 잘 나오게 할 수 있어서 이제 둘 남았으니까 최대한 열심히 해서 파세이브 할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런 그린 사이드 어프로치 있잖아. 무조건 완만하게 퍼트 하듯이 가는 거야. 근데 이런 역결일 때가 있어, 잔디가. 이 역결일 때는 그립을 좀 견고하게 잡아야 돼. 강하게 잡고 스윙 완만하게. 자, 팔로스로 나갈 때 속도가 절대 감속되면 안 돼. 우리는 여기 떨어뜨릴까 항상 내가 떨어뜨릴 지점 생각하면서. 자, 여기 떨어뜨릴 거야, 여기.
잘했어. 뭐가 문제였어 지금? 역결이었지. 잔디 봐봐, 이렇게 다 일어났잖아. 그립 견고하게 쥐고 가속해줘야 돼. 감속되면 안 돼. 감속되면. 다음부터 역결일 때 그립 견고하게 쥐는 거예요. 견고하게. 우리 아마추어 분들도 역결일 때 확인해야 돼요.
어우, 컸네. 야, 장타네, 장타. 야, 이런 라인은 너무 왼쪽에 안 둬도 돼. 네. 가운데도 돼, 가운데. 핀이 엣지하고 가깝기 때문에 스핀을 걸어줘야 되거든요. 오르막 라인이다 보니까 그냥 자동으로 볼 떠요. 그러니까 중심만 놓고, 그렇죠. 그렇게 놓고 백을 조금만 더 크게 하고, 그냥 그대로 라인 따라 올라가요. 아니, 아니, 아니. 백이 작아서 그래요. 비슷한 라이고, 예. 몸 싹 열고, 팔을 끌어당기면 안 돼. 끌어당겨. 그렇지. 그냥 툭 더, 더 내려주듯이. 그렇지. 그냥 그런 느낌. 좋았어. 스핀 잘 걸었어. 어, 이런 느낌을 쳐야 돼. 그러니까 젊게 그렇게 쳐야 되는데 너무 이게 끌어당긴 거야, 지금.
그럼 요거는 이제 약간 대결도. 어, 보기 두 타 차이네요.
어우, 나이스. 보기.
이제 두 홀 남았으니까. 자, 조대표 화, 화이팅.
파이팅. 네.
레슨 거의 그냥 전문가 알잖아요.
네, 마, 네, 네.
제 손 닿으면 그냥 열 타씩 줄어요.
믿습니다. 네. 네, 믿습니다. 네.
믿고 좀 해주세요. 믿고 좀.
네. 아, 믿습니다. 네.
자, 사 번 홀로 갈게요. Let's go.
오, 약간 밀렸네. 어.
그래도 이제 말리지는 않네요, 공이.
어. 어, 뭐. 지금은 약간 푸시가 나왔지만은 공 자체는 괜찮은 거예요. 지금 좋은 거예요.
어떤 마법을 부리셨길래 계속 말리던데.
어.
아, 영민 씨 뭐 무슨 뭐, 무슨 레슨 받았어요?
<laughs>
아, 저 캐스팅이 심하다고 하셔가지고 여기서 손목으로 챈다 그러셔서 쭉 끝까지 밀으라고 하셔서 네, 그러니까 훅이 안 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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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랑 같이.
샷은 좋았어요. 어, 어우, good shot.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꼭 우리 조 대표님은 스윙할 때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이 템포를 내가 찾아야 돼요. 우리 조 대표님. top에서 한 템포만 쉰다라 생각하고 한번 쳐볼게요. top에서. 자, 그리고 지금 오른쪽 벙커 있으니까 저기 왼쪽 카트 보고.
저 한, 한 번. 네.
우리 조 대표님 체중이 백스윙 갔을 때 이렇게 와요, 앞으로.
왜, 왜, 왜 그러는 거예요?
체중이 뒤로 가야 되는, 뒤꿈치로. 자, 머리만 들면 제가 봤을 때 뒤로 갈 것 같아요. 머리만. 근데 원래 구력이 오래되셨어요. 그래서 본인 스타일이 있는데 제가 스윙을 바꿀 수는 없고 스윙 바꾸면 더 안 맞으니까 팁 정도만 알려드릴 수 있게. 자, 이제 두 홀 남았어요, 두 홀.
그리고 하여튼 이, 이렇게 되는 것 때문에 그래서 한 번은 스윙하다가 앞으로 굴, 앞구르기를 했어요, 한 번.
음. 근데 내가 봤을 때 그거는 대한민국 골프, 골퍼 중에서 누나만 갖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백스윙 올라갈 때 이러시는 분이 있다. 댓글 남겨주세요. 배세준이 그거 고쳐드리러 갈게요, 진짜로. 자, 근데 이렇게 약간 공이 낮을 때 있잖아요.
네.
이럴 때 진짜 이렇게 되면 앞으로 엄청 쏠려서 당겨지거나 뒷땅 나올 수 있으니까 발 최대한 뒤꿈치.
아니, 근데 페어에서 우드 공 왼쪽에 놓는 거예요?
네.
여기 중앙?
저는 가운데 놔요.
중앙?
네, 저는 중앙에다가 최대한 우드는 컨택 위주로 가볍게 컨택만 나올 수 있게.
아, good shot. 자, 봤죠? 공 가운데 놓으니까 어때요? 임팩트가 지금, 어, 봐봐요, 준영 피디님. divot이 살짝 났어요. divot 살짝. 야, 여자 아마추어가 divot 나기가 쉽지 않은데,
듯한 느낌이 나요.
이제 팀워크가 보이네.
어, 힘있게 맞았죠?
요, 요런 날에도 약간 다, 다운이잖아요? 채를 조금만 짧게 잡고 평소보다 공을 약간 우측, 한 반 개 정도만 우측에 두고 너무 너무 우측에 뒀어요. 이러면 스윙이 안 돼. 그리고 방향을 조금 더 왼쪽 살짝. 이거 볼 때는 채를 놓고서 옆눈으로 이렇게 보면서 방향을 잡아요. 그리고 경사에 따라 살짝만 이렇게 내려줘. 백은 크게 안 해도 상관없어요. 네, 네, 그러면서 쭉 가고 백칠 미터니까 조금 더 벌리고 어깨를 더 낮춰. 사, 그렇지, 그죠. 음, 음. 조금 짧았다. 엣지. 지금 왜 뒷땅이 나오냐면 이렇게 됐으면 그냥 이렇게 나, 나가게 놔둬야 되는데 이게 뒤로 이렇게 약간 뒤로 제껴지면서 친단 말이야. 그러면은 뒷땅이 이렇게 뒷땅이 나와. 그러니까 이런 거는 낮게 이렇게 가서 낮게 가. 낮게 가듯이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쳐줘야 되는 거거든. 그래갖고 팔로우는 안 해도 상관없다고. 그거 유지하는 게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이런 거는.
항상 에이밍 쓸 때는 어떻게 해요? 제일 가까운 포인트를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핀까지 한 오십오, 육십. 근데 그린 뒤쪽으로는 공간이 없으니까 몇 번 잡았어요? 샌드.
샌드 한 칠십 미터까지는 치니까 조금 조절하면.
스윙 한번 해볼게요. 자, 너무 빨라요. 조금만 더 부드럽게. 좋아요. 자, 공 가운데 놓고 가운데보다 오른쪽. 백스윙 갈 때 내 가슴 앞에 손이랑 클럽이 같이 있어야 되는데 돌리는 거예요. 손을 돌려서 올라갔다가 크로스오버 됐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저, 저 언더 정도 떨어뜨린다고 생각하고 치고, 이거 빨리 끌어안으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올려서 쭉, 예, 조금 더 살짝 더 이렇게 들어, 이렇게 가도 돼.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조금 더 올라가도 돼. 그대로 가는 게 중요해. 돌아가는 게 중요해. 예, 들지 마. 낮게. 그렇지. 그냥 그런 느낌. 음, 그렇지. 그 정도. 그렇지. 잘했어. 스핀. 아우, 좀 컸네. 어, 치긴 잘 쳤는데. 좋았어. 지금 생각한 것보다 좀 많이 나갔어. 그죠? 예, 이 언덕 정도 떨어뜨렸어야 되는데.
여성분들은 조금 넓게 쓰고, 왜냐하면 이 클럽이 이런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는 약간 낮게 낮게 다녀야 돼요. 근데 공을 띄우려고 이렇게 가파르게 찍어치거나 들어 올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스탠스 넓게 쓰고 낮게 낮게 퍼터 하듯이. 그렇죠. 조금만 더 부드럽게, 템포 조금만 더 부드럽게.
이거는 에이밍을 공을 잘.
그냥 반반 정도? 요 정도 본다고 생각해요. 그 반반 정도 런이 있다고 생각하고 체중 약간 왼쪽 두고. 음, 음. 이게 너무 때려서 그래, 때려서. 이게 공이 묻어가야 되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묻어보면 스핀이 들어걸린다, 걸리잖아, 이게. 너무 여기서 탁 치면은 전환성이 많이 나온다고.
조 대표님, 이럴 때는 진짜 이런 퍼터는 어렵잖아. 왼쪽 경사 되게 많고 네. 들어가면 감사하고 안 들어가도 오케이 받는다 마인드로.
음.
자, 왼쪽 네 컵 보고 제일 중요한 게 내 왼쪽 눈에서 공을 떨어뜨렸을 때 이 위치에 와야 돼.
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런 거는 한 일 미터 덜 봐요. 어, 내리막이 좀 심하니까 좀 퍼터 세우고. 삼 미터? 안 돼, 안 돼, 안 돼. 삼 미터면 너무 저기 안 돼. 지금 한 육 미터 정도 되니까 한 삼 미터 오십 정도 친다는 느낌으로 내리막이 있고. 네. 좋았어. 잘했어. 돌아. 오케이, 잘했어.
아니, 영민 씨 어떻게 필드 레슨 이렇게 받아보니까 좀 이렇게 실력이 좀 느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감이 좀 생기는 것 같네요.
어, 아니, 처음 받았을 때는 사실 잘 몰라요. 이게, 아, 내가 경험해보고 또, 어, 아, 맞다, 이랬었지. 이러면서 약간 실력이 느시는 거랑
아,
여기도 우측으로 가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저 전홀 치던 느낌이지.
네.
아, 그 느낌으로 훅보다는 슬라이스가 나, 쭉 밀어치는 느낌, 쭉 가는 느낌. 그렇지. 오, 지금도 약간 땡겼는데,
반반.
어.
약간 살았을 것 같은데.
이 팔로우가 너무 짧으니까 이게 훅이 많이 나는 거든. 이게, 이게 자꾸 이렇게 꺾이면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조금 더 가줘야 돼. 예.
아, 근데 필드 나와서 스윙 잡기가 사실 말도 안 되는 거라서 사실.
제일, 아, 제일 연습장에서 잡아야 되는 거고. 어.
자, 조프로님, 아까 제가 백스윙 top에서 알려드렸죠. 채 휘는 거. 그거는 한 박자 템포가 있어야 돼요. 템포. 내가 여유를 갖고 백스윙 top에서 한 박자만 쉬고 내려온다.
내려오나?
어, 내려오, 내려오네, 내려오네.
이거는 슬라이스가 아니고 푸시.
푸시. 방향을 잘못 본 거야, 지금은.
어드레스 쓰니까 어때요?
왼발이 낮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잖아요.
공이 높아요.
공이 높죠? 잘 칠 것 같아요.
아니, 어려워요.
그럴 때는 우드 안 치고 util로 한번 쳐볼게요.
아.
util로. 자, 그리고 이럴 때는 약간 hook lie라고 해요. Hook lie. 공이 왼쪽으로 말릴 수 있으니까 내가 스윙할 때 조프로님만의 뭔가 생각이 딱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hook lie니까 어? 내가 몸을 조금 더 빨리 열어야지 말릴 수 있으니까.
음. 아.
그리고 우리 조프로님은 손을 지금 엄청 많이 쓴단 말이에요. 몸을 조금만 더 빨리 회전시킨다. 체중 왼쪽에 두고 절대 축이 흔들리면 안 돼요. 축이. 자, 몸 회전에 조금만 더 신경 써봐요. 몸 회전.
아, 잘못했다.
오케이. 아, 잘했어요. 네.
요거는 이 발끝 내리막이잖아요. 페어웨이면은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조금 있어. 이 풀이 길잖아요. 그지? 약간 라프성 아니야. 그래갖고 채가 감겨가지고 슬라이스가 안 나고 오히려 드로우가 나올 수 있어요. 그 요런 라인은 하체가 이렇게 약간 내리막이잖아요. 너무 하체가 많이 쓰면 안 돼. 예, 하체가 약간 고정이 되고 상체를 조금 더 숙여서 약간 팔 위주로 치는 느낌. 허리 쓰는 것보다 팔 위주로 치는 느낌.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예. 어, 라프라 조금 감기지. 어. 슬라이스가 안 나고 오히려 드로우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이거 이제 우리 마지막 홀이니까 잘 쳐야 돼요, 조프로님.
네.
자, 지금 핀보다 왼쪽 앞에 벙커 있잖아요.
네.
이럴 때는 무조건 우측 공략이에요.
네.
벙커 최악만 피하면 돼요, 우리 최악만. 우측, 우측 미스도 나쁘지 않아요. 어프로치 한 번 더 하면 돼요. 어, 잘했어요. 네, 미스에도 항상 팔 수 있는 곳으로 미스해야 돼요.
네.
방향 보고, 그렇지. 발을 어, 묻어야 돼. 어, 안전하게 예, 스탠스 벌리고 채를 조금 평소보다 짧게 잡고 공은 살짝 우측 발에 더 가깝게 하나 정도. 그렇지, 우측. 그렇지, 그렇게 놓고, 네, 그것도 고정해서 팔 위주로 팔을 조금 빨리 뽑는다는 느낌. 그래야 뒷땅이 안 나와요. 오, 좋아요. 근데 방향이 틀렸다. 네. 잘 쳤는데. 어, good shot. 아, 느낌은 그렇게. 지금 에임을 잘못 쓴 거야. 봐봐, 여기, 여기 divot 보면은, 여기 보면 저쪽으로 향하고 있잖아. 우측으로. 그죠? 어, 지금 방향을 이렇게 써야 되는데, 잘못 쓴 거라고, 지금. 예, 샷은 잘 좋은 거야, 지금.
어프로치 할 때는 우리 조프로님 보니까 손목을 너무 많이 써. 손목을 이렇게 많이 쓰면 어떻게 내려올 때 뒤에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다시 손목을 돌려야 된단 말이에요. 백스윙 갈 때 손목 클럽 헤드가 내 가슴 앞쪽에 있어야 돼요. 뒤쪽이 아니라. 그래서 공한테 바로 떨어질 수 있게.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치고 지금 멈춘단 말이에요. 몸이. 몸이 멈추면 안 돼. 어프로치는 같이 돌아가야 돼요. 핀까지. 딱 두 가지만 신경 쓰는 거예요. 어.
놓고, 그대로 쭉, 그렇지. 예. 셋. 나이스. 스톱. 오, 조금 더, 조금 더 활로 가서 조금 더 나가도 돼. 저 올린 만큼 나가, 올린 만큼. 그렇지. 그런 식으로. 예, 힘은 더 가하지 말고. 음. 조금 그래도 나은 것 같아. 컨택이. 오케이. 좋아. 보기.
저쪽에 왼쪽 보고.
오케이. 자, 오늘 저 이기훈 프로님이랑 레슨 대결을 한번 펼쳐봤는데 프로님 좀 어떠셨어요?
출연자분이 너무 잘 따라주셔가지고 편하게 쳤습니다.
확실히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 약간 레슨빨은 처음 보는 사람한테 <laughs> 너무 친해도 이게 잘 안 되고, 조 대표님이 또 공을 워낙 오래 치시던 분이라 본인의 스타일이 있어가지고 레슨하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내년에 혹시 시합 나가세요, 프로님?
뭐, 어, 그러니까.
내년에도?
내년에 나가야지, 시즌에.
아, 오늘 프로님이랑 이렇게 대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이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많이 달아주세요. 바이!